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마실TV입니다. 예, 어저께 제가 이게 얘기를 마저 막 끝내지 못하고 도중 이제 배터리 다 돼가지고 이제 영상을 적게 되었습니다. 너무 죄송하고요. 다시 2부로 편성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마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사실 제가 어저께 덕천판지에 대해서 어저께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? 사실 뭐 이틀밖에 근무 안 했지만 제 그 경험상을 말씀드리자면 이제 이렇게 요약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그 회사 지게차 일자리가 꾸준히 올라오기는 오더라고요. 근데 제가 한 10년 후에 다시 이제 면접을 보고 들어가려고 했던 거다 보니까 알아봤는데, 저는 솔직히 그때 초창기 때 그 내용이 좀 나쁘진 않았다 싶어갖고 다시 면접을 본 거죠. 근데 역시나 말씀드렸던 것처럼 계속 상황이 안 좋아지다 보니까 갔던 회사를 또 전전하게 되고 몇 번 그런 경험이 있었어요. 그러니까 이제 이런 어떻게 보면 더러운 꼴이죠. 더러운 꼴을 안 당하기 위해서는 한 직장에 잘 맞춰서 오래 다니는 게 그게 참 뭐 좋은 것 같아요. 예, 그게 저처럼 이 더러운 꼴 안 당하려면요. 예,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지 뭐 자신의 큰 뜻이 있거나 이런 분들에게 옮기지 말라 이런 말이 아닙니다, 사실. 예. 저처럼 진짜 갈 데가 없어져 가지고 또 전전하게 되고 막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. 저는 그런 걸 한 5번 정도 경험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거를 안 하기 위해서 지금 발버둥을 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, 사실. 예. 그렇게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거고, 저처럼 되지 말라고요. 예. 어쨌든 그런 부분이고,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이제 그 회사를 다시 이렇게 면접을 봤는데, 당연히 예를 들어서 저는 생각한 게 그거였죠. 제가 생각했던 뭐 연봉 3,600 정도, 그리고 지게차 기사, 뭐 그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생각했던 부분이에요. 업무가 그렇게 나쁘진 않았으니까. 근데 역시나 또 들어가기 전에도 그 업무를 아니까 그 약간 그 울리고 이러니까 2층에서 근무하다 보니까 울리고 또 화물형 엘리베이터 그 어떻게 뭐 느낌상 추락할 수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걸 염려해서 그걸 감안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었던 부분이에요. 근데 이제 뭐 앞뒤 가리면 안 되잖아요, 제가. 예, 그런 입장이다 보니까 다시 이렇게 알아봤었는데, 면접을 보고 이렇게 그 이력서 쓰는데 너무 이렇게 안 맞더라고요. 예, 최저임금을 주겠다 이래도 당길 수 있겠냐. 일단 합격은 합격이래요. 대신 그렇게 나오니까 더 이렇게 좀 그런 거예요. 예. 야, 합격해도 좀 기분이 찝찝한 거예요. 예. 더 안 그 뭐죠? 복리후생이라든가 뭐 조건이 더 안 좋아진 것 같다, 예전보다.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예전에도 이 정도였나? 이 정도 규모의 회사가 이 정도였나? 솔직히 이보다 더 못한 뭐 예를 들어서 더 한 열대 명 되는 박스 공장도 되게 많거든요. 그런 공장에서도 이 정도는 아니었을 텐데 2019년도에서 바라보는 이 회사랑 2022년도에 바라보는 회사랑 25년도 10년 후에 이 바라보는 회사가 너무 다른 거예요 지금. 그래서 내가 뭐지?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좀 고민을 해봤어요. 아, 먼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아, 다닐 수 있냐 물어봤을 때, 아, 다닐 수 있다. 근데 생각해보니까 마음은 이미 떠났던 거였죠. 그래서 아, 다른 데 좀 알아봐야겠다. 그래서 나와서 있는데 이제 뭐 전화가 오진 않았어요 다시. 예. 그 사람도 그냥 형식적으로 그냥 딱 던져주고 뭐 쓰라 그러더라고요. 하면서 아, 뭐 알더라고요. 못 다닐 거. 예, 그런 느낌이었어요. 이렇게 봤는데 좋아하지도 않고 뭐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사실. 그러니까 아, 역시 안 변했구나. 그때 내가 나온 이유를 알겠구나. 다시 10년 전에 그 생각이 나는 거예요. 아, 왜 내가 나왔는지, 예, 이런 것들. 그러니까 이제 정말 뭐 그런 거 각오하고 댕길 수 있으면 댕기는 건데, 그냥 뭐 솔직히 따지고 보면 그 연봉을 안 올려준다는 얘기잖아요 사실. 예. 그런 회사였더라고요. 예. 그리고 그걸 떠나서 가장 기분 나빴던 거는 뭐 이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이제 지게차도 어느 정도 나름대로 노력해서 이렇게 하는 부분인데 완전히 그냥 그런 대우를 안 해주니까, 예. 뭐 그런 느낌이었어요. 예. 완전히 그냥 뭐 거기 사람들도 그렇고 느낌이, 예. 뭐 이제 뭐 기사로서 완전히 인정해주는 그런 게 전혀 없더라고요. 왜냐면 근데 사실은 그렇거든요. 야, 너 솔직히 지게차 그 개나 소나 다 모으는 건데 어디 가서 뭐 그걸 인정받으려고 그러냐, 이렇게만 할 말이 없어요. 하지만 어떤 데 잘만 가면 근데도 그 틀리거든요. 예. 지게차 뭐 자격증 갖고 있고 지게차를 운영할 줄 알고 그리고 뭐 전반적인 뭐 사무 관리를 좀 할 줄 알고 이러면은 연봉 6천 받는 데도 꽤 있어요. 뭐 센터장이나 맡고 이렇게 할 수도 있는 부분이거든요, 사실. 근데 이제 여기서 뭐 2,500 정도 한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최저임금 한다 그러면 250 정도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실제로 뭐 이렇게 세후 갖고 가는 건 230 정도 가져가라는 얘기인데 외국인들도 솔직히 요즘에 보면은 뭐 야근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300만 원 가져가는 시스템이거든요. 예, 근데 이제 그렇게 얘기하니까 아, 제 자신이 어쨌든 더 비참해지더라고요. 어찌됐든 간에 여기 회사 시스템 자체에서는 지게차에 대해서 그렇게 많이 후하게 좀 이렇게 대우를 안 하더라고요. 그런 게 좀 있어요. 그리고 외국인이든 뭐 내국인이든 간에 특별히 뭐 그런 걸 구분하지 않은 것 같은데 어쨌든 약간 생산 위주인 것 같아요. 아무래도. 예. 그러면 관리라든가 어쨌든 이것도 생산 지원 파트인데 생산 지원 파트도 이 정도로 대우하는 거 보니까 예, 그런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아직도 이렇게 자리가 계속 나오는구나 싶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꾸준히 보고는 일자리 같은 거 보고는 있었는데 한 10년 만에 보다 보니까 이렇게 나왔는데 아, 좀 너무 좀 실망했어요 사실은. 예. 아, 진짜 대우가 안 좋구나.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게 아무것도 아니구나. 이런 자괴감? 예, 그런 것들까지 막 만들어지게 만들더라고요. 이 정도는 아닌데 대우가 사실. 예, 내가 좀 방향을 전환하고 다르게 취업을 한다 그러면 이 정도 대우는 받지 않을 텐데 대부분 제가 알기로는 저는 이제 말씀드리는 게 쿠팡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예요. 쿠팡이 솔직히 어떻게 보면 되게 임금이 짜면서도 그 어떤 기준을 제시하고 있거든요. 쿠팡 같은 경우에도 보면 기사 이렇게 그 생산 쪽이나 이런 쪽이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그 지게차 기사 채우는 데 보면은 기본 뭐 보통 3,800 잡고 있어요. 3,800 잡고 뭐 인센티브 같은 것도 하고 이런 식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 기준에 봤을 때 제가 지게차 경력이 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3,800 정도는 뭐 3,000, 최하 3,600, 3,800은 받고 가야 된다. 이직한다 쳤을 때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그게 아니더라고요. 예, 세상은 냉정하더라고요. 예. 어쨌든 간에 근데 이게 좀 편차가 심해요. 예. 그러니까 뭐 보통은 그래도 남자 예를 들어서 뭐 기준 봤을 때 완전히 그냥 신입이 아닌 이상은 3,600에 좀 맞춰줘야 어느 정도 먹고 살잖아요. 사실 3,600이라 해봐야 270, 80이에요. 실수령액으로. 예. 이거잖아요, 사실. 거기서 뭐 기름값 떼고 이렇게 하다 보면 250이에요, 사실은. 예. 그런 수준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어느 정도 감안해줘야 뭐 일단은 뭐 잠깐 목구멍이 포도청이라고 일자리가 없는 사람에게는 진짜 간절한 부분이긴 하지만 그래도 현실은 그렇거든요, 사실. 예. 그런 걸 좀 감안해서, 예, 이렇게 했었으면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요, 사실. 예. 어쨌든 간에 그렇게 해서 제가 그 회사를 이제는 뭐 다시는 이제 뭐 쳐다도 안 보게 됐던 그런 생각이 되었습니다. 예, 오늘 덕천판지도 얘기해봤는데요. 어제 마무리 제대로 못 지었습니다. 제가 너무 죄송하고요. 전 덕천판지라는 회사는, 예, 좀 이제 그런 식으로 이루어지니까 뭐 생산이나 저는 이제 생산은 뭐 안 해봤으니까, 예, 그런 쪽은 제가 정확히 모르고 제가 뭐 알고 있는 정보가 정확한지 아닌지 모르겠어요. 뭐 다녀온 저처럼 이게 다녀와가지고 또 이틀 다니고 내막을 알게 된 분들은 동의하실 거예요, 사실. 그런 경우 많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갔는데도 다른 분들 이렇게 보면은 다 돌고 돌다 보면은 비슷비슷한 반응이 있어요. 그게 나오게 된 이유가 있는 거고 이런 게 있거든요. 그리고 좋은 회사는 도끼로 찍어도 안 나오잖아요. 제가 예전에 다녔던 회사에 이렇게 거래처 하시는 뭐 지게차 이제 영업용 지게차 하시는 분이 그런 거예요. 자기도 예전에 어떤 회사를 다녔는데 이제 영업용 지게차를 하기 위해서 나오긴 나왔지만 지금 상황 같았으면은 도끼를 찍어도 안 나왔을 거다. 자기 후배들 거기서 계속 거기 남아 있는데 그 사람들 뭐 연봉 6천 받고 뭐 보너스 이렇게 받고 이렇게 하니까 안 나온다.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. 도끼를 찍어도 안 나온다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런 게 있거든요, 사실. 예. 어쨌든 그런 말 있잖아요. 자꾸 나오는 회사만 계속 나오는 거예요. 남들이 다 안 가니까요, 사실. 그 말이 맞아요, 사실. 예. 그런 회사를 저는 이제 갈 데가 없으니까 계속 또 삐집고 들어가려 그러잖아요. 차라리 그럴 바엔, 예, 정신을 차려가지고 다니는 회사에서 한번 끝을 보는 게 그나마 정신건강에 낫지 않을까 싶어갖고 계속 이렇게 제가 강조를 하고 있는 겁니다. 예. 제 자신도 변화돼야 되고 저처럼 나약하거나 약간 사회를 잘 모르시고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? 또 그런 분도 있습니까? 이제 나는 잘하려고 하는데 사회가 나를 안 바꿔준다. 사회가 나를 도와주지 않는다. 이런 분들에게 한번 도움이 되고 싶어요. 저도 사실 그랬거든요. 아, 나는 열심히 하고 의지가 있는데 왜 자꾸 나를 못 버티게 할까? 왜 굳이 기꺼이 뽑아놓고 이렇게 못 버티게 하고 이렇게 내보내려 하는 걸까? 그러니까 화가 나는 거죠. 좀만 잘해주면 잘 버틸 텐데 자기들도 기껏해서 10명 중에 면접을 봐가지고 나를 고른 거 아닙니까? 왜 근데 그렇게 할까? 근데 자신이 바뀌어야 될 것 같아요. 예. 그래도 계속 저 자신을 이제는 바꾸고 있거든요. 조금씩. 불합리한 것도 없잖아요. 있겠죠. 마음에 안 드는 것도 있고. 하지만 이 세상 시스템에 내가 동화되지 않으면은 안 되더라고요. 예. 그럼 어디 가든 마찬가지일 거 아니에요? 걔네들 그런 시스템이 있는 거고 거기에 맞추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, 사실. 여러분 하여튼 제가 오늘 이제 주말 특근으로 나가고 있는데 하여튼 항상 그런 마인드로 이렇게 일하고 있어요. 예. 정신을 똑바로 차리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하루만 좀 버텨보자 이런 마인드로 한번 하면서 하루하루를 좀 보내고 있거든요. 여러분은 어떠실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오늘 제가 이 회사에 대해서 마무리 썰을 한번 풀어봤습니다. 여러분 오늘 하루 주말 잘 보내시고요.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